때가 이르매 예수께서 사도들과 함께 앉으사 이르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유월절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기까지 다시 먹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이에 잔을 받으사 감사 기도하시고 이르시되 이것을 갖다가 너희끼리 나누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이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또 떡을 가져 감사 기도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기념하라 하시고. 아멘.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가지고 나를기념하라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기간 중에 세 번의 유월절을 지내셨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에 보면 예수님은 첫 번째 유월절을 지키셨는데 예루살렘 성전을 정결케 하는 일을 하셨습니다. 그때 성전 안에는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 있었는데 이것을 예수님이 보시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제자들이 예수님의 이 행동을 보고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했다고 기록하고 있는데 이 말씀은 시편 육십구 편 구 절의 말씀을 인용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당시 예루살렘 성전은 누가 봐도 타락했다고 느낄 정도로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의 횡포가 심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님이 타락한 예루살렘 성전을 회복하기 위해서 작업을 하시는데 그 예수님의 열성이 하늘을 찌르듯 뜨거웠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도 예수님이 예루살렘을 회복하고 예루살렘의 왕이 되는 것을 간절히 원했기 때문입니다. 아, 이제 예수님이 예루살렘을 접수하기 위해서 밑작업을 시작하시는구나 하고 제자들은 속으로 매우 고무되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두 번째 유월절 즈음에 갈릴리 해변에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예수님이 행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린아이가 가져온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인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그때는 우리말로 하면은 보릿고개라 이렇게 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가장 기본적인 식사인 물고기 구운 것과 보리떡을 무리들에게 마음껏 먹이고 싶으셨을 것입니다. 육체를 입으신 예수님과 남녀노소 다 합하면 이삼만 명이 될 만한 수많은 무리들이 한자리에 앉아서 야외 식사를 한다는 사실은 매우 놀랍고 감격적이며 역사적인 순간이었을 것입니다.
이때 무리들이 배불리 먹고 남은 부스러기 열두 강주리가 되었다고 기록하고 있는데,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고 충격을 받은 남자 무리들은 이때 예수님을 왕으로 추대하여 이스라엘의 독립과 재건을 모의하게 되었습니다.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요한복음 육 장 십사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의 속마음을 아시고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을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하고 요한복음 육 장 십오 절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예수님의 유월절은 본문에 나오는 제자들과의 마지막 식사였습니다. 예수님의 마지막 식사를 그림으로 그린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그 그림 제목을 최후의 만찬이라 이렇게 붙였어요. 원 제목은 The Last Supper인데 우리 한글로 번역할 때 최후의 만찬이라 이렇게 번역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만찬이라고 하면은 매우 고급스러운 뷔페 같은 식탁이다라고 하는 생각이 드는데 실상은 늦은 만자로 해서 늦은 저녁 식사라고 하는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마지막 조촐한 식사를 나누셨습니다. 그런데 그 식사에 나온 메뉴를 보면 누룩을 넣지 않은 딱딱한 무교병과 포도송이로 담은 포도즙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마지막으로 나누신 식사에는 단 두 가지 메뉴만 있었습니다. 그러면 유월절을 위해서 잡은 양고기는 어디 있었을까요? 사복음서 기록에 보면 양고기는 나오지 않았고 무교병과 포도즙만 나옵니다. 우리는 여기서 유월절 양은 어디 있을까 하고 생각할 때 그 유월절 양이 바로 십자가에 죽으실 예수님 자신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본문 말씀 십사 절 십오 절에 보면 때가 이르매 예수께서 사도들과 함께 앉으사 이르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여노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제자들과 이 유월절을 먹기를 원하고 원하셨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유월절은 유월절 때 먹는 양의 고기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정말 제자들과 유월절 날 양을 잡아먹고 싶으셨을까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보면 예수님은 성육신 삼십삼 년 동안 매 해마다 유월절을 맞이하셨고 그때마다 수많은 유대인들이 유월절 양을 잡아서 피를 뿌리고 삶은 고기와 쓴나물을 먹는 관습을 계속 봐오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자신이 유월절 양이 되어 먹는 유월절 만찬은 제자들과 처음이자 마지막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장차 예수님의 십자가의 도, 죽으심과 부활을 온 세상에 전파할 그의 제자들과 자신이 어린 양이 되는 유월절을 먹는 그 순간을 얼마나 고대하고 얼마나 간절히 원하셨을까요? 예수님은 이 순간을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다라고 하는 말은 예수님의 열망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나누고 싶었던 열망은 제자들이 그렇게도 열망했던 이스라엘 독립과 제국의 탄생과 세계 재패에 대한 열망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그동안 전하셨던 하나님의 나라 거룩한 교회의 탄생에 대한 뜨거운 그리고 거룩한 열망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들을 통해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 교회를 세우고 그 교회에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 성도들이 들어오는 꿈, 열망을 보고 싶다. 바로 너희들을 통해서 거룩한 열망을 내가 가진다. 그 꿈과 열망을 보고 싶다고 주님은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 열망을 너희가 알아줄 수 있겠느냐, 나의 열망을 너희가 알아줄 수 있겠느냐 하고 예수님은 이제 오히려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단지 나는 너희와 이제 이별의 식사, 마지막 눈물의 식사를 하고 싶다는 주님의 이별 고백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이제 마지막이야, 이제 끝이야, 그런 만찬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 당시 제자들은 예수님의 이 열망을 알지 못했습니다. 이 식사가 끝나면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입성하셔서 예루살렘을 접수하시고 이스라엘을 로마 세력들로부터 구원하기 위해서 하늘의 번개로 다 불살라버리시고 탐관오리 같은 부패한 종교 지도자들을 다 척결하시고 새로운 나라, 참으로 모든 사람들이 다 잘 살고 자유를 누리며 평등한 나라를 세우실 것이다 하고 제자들은 어쩌면 마음이 부풀어 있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허망한 꿈을 아시고 마지막 식사 내내 마음이 울적하셨을 것입니다. 어찌 안 그러셨겠어요? 제자들은 헛된 꿈을 가지고 있는데 예수님은 그것을 이루어줄 의도가 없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제자들을 믿지 않았지만 이 거룩한 열망을 이루실 하나님을 믿고 마지막 조촐한 식사에서 양고기 대신 자신의 몸을 희생제물로 내놓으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에 세 번의 유월절을 지키시면서 행하신 행위에 대해서 그 거룩한 의미를 잘 알아야 합니다. 첫 번째 유월절에서는 예수님께서 성전을 청결케 하셨는데 그 성전은 예수님 자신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 십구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예수님께서 성전 안에 장사치들과 환전하는 자들을 내쫓으시자 유대인들은 당신이 이렇게 행동하는 이유가 도대체 무엇이냐고 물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하고 대답하셨습니다.
이때 성전은 예수님 자신이며 헐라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는 말씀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다는 예수님의 구원의 사역을 뜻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성전 청결 사건을 통해 거룩하지 않은 성전은 하나님이 멸하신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실제 역사 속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도 이 세상에는 웅장하고 멋있고 장엄한 성전들이 있고 어쩌면 목사들은 이러한 웅장한 성전을 꿈꾸고 목회를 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물론 안 될지라도 꿈은 꿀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헤롯 대왕이 지은 황금으로 덧입힌 돔지붕의 웅장한 예루살렘 성전이 하나님의 거룩함을 상실함으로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다 무너질 것이라고 예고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들의 거룩함을 위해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이지 큰 업적을 남기고 대성전을 짓도록 하기 위해서 오신 것이 절대 아니라는 뜻입니다. 두 번째, 예수님의 유월절은 오병이어의 기적인데 이 오병이어의 기적은 우리 모든 만민들을 위해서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예수님을 여기서 보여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혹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한 방의 행운을 바란다면 크게 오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은 오직 예수님은 만민의 생명의 떡이며 우리의 영원한 양식이 되신다는 사실을 온 천하에 공포하는 표적입니다. 세 번째, 예수님의 유월절은 나를 기념하라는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구 절 이십 절에서 또 떡을 가져 감사 기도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예수님은 제자들이 마지막으로 예수님이 주시는 몸의 언약과 피의 언약을 기념하라고 당부하신 것입니다. 여기서 기념하라는 말은 기억하다, 잊지 말라, 다시 기억하다 하는 뜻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기억할 것은 몸의 언약과 피의 언약인데 이 언약을 잊지 말고 반복해서 기억하고 또 다시 기억하여 기억할 때마다 새롭게 하라고 주님은 명하셨습니다. 성찬의 의미는 예수님의 몸과 피의 언약을 기억하는 것이고 다시 되새기고 새롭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몸은 예수님의 말씀이고 예수님의 피는 회개와 사유함 그리고 거듭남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면 그가 목사든 장로든 집사든 평신도든 예수 믿은 지 하루밖에 안 되었다 하더라도 공통적으로 기억하고 되새겨야 할 언약은 피의 언약과 몸의 언약입니다. 우리는 언제든지 예수의 보혈만이 내 죄를 사해 주시고 나를 거룩하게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또한 우리는 언제든지 하나님의 말씀, 특별히 예수님이 우리에게 남기신 말씀이 우리 영혼의 양식이며 생명이며 성도의 최고의 가치가 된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고 되새겨야 합니다.
이 사실을 만일 우리가 잊고 예수님께서 유대 땅에 계실 때 유대인들처럼 제자들처럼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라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예수님에게서 잊혀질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에서 지워질 것입니다. 우리는 성찬을 통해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그렇게도 열망하시며 먹기를 원하셨던 그 유월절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열망하셨던 그 유월절은 그의 피로 그의 사람들을 거룩하게 하시고 성령으로 그들을 새롭게 하셔서 이 땅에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 교회를 세우시고 장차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천국으로 그의 백성들을 인도하고자 하시는 우리 주님의 원하고 원하셨던 열망, 그 마지막 성찬 예식이 되어지는 것입니다.